샬롬, 우리들의 따뜻한 교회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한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방송은요, 캘리포니아 프레스티지 대학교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지체들의 따뜻한 사랑과 섬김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이 미주 한인 사회 또 미주 한인 교회를 오랫동안 취재하고 보도해온 두 분의 귀한 언론인들을 모셨습니다. 미주 크리스찬 신문의 박준호 기자님, 그리고 CTS 아메리카의 손민석 지사장님인데요. 오늘 두 분과 함께 미주 한인 교회의 현재와 미래라는 주제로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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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또 미디어 사역 하시는 분들을 만나니까요, 더욱더 반가운 것 같습니다.
예.
자, 지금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께요, 우리 기자님부터 인사 한번 나눠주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미주 크리스천 신문에서 기자 일을 하고 있는 박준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CTS 아메리카에서 지사장을 맡고 있는 손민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미주 한인교회의 현재와 미래라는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기자님은 현장을 많이 다니시면서 좀 이렇게 취재를 하고 계시잖아요.
예.
요즘 어떤 게 가장 눈에 띄세요?
그 교회를 다녀보면은 그냥 가서 보면은 예전이랑 지금이랑 비교해 보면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예배 드릴 거 드리고 그다음에 교제할 거 교제하고 그런데 그 겉모습을 보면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별 차이는 없는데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조금 좀 침체돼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요.
좀 침체되어 있는 걸 느낄 수 있다.
이게 그거를 그냥 보면 모르고요. 이제 좀 유심히 보면은 다들 그렇게 좀 뭔가 가라앉은 그런 것 같아요. 특별히 이제 작은 교회 같은 경우는 더 그런 것 같고요.
겉에서 봤을 땐 좀 비슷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또 자세히 안을 들여다보면 예전보다는 좀 침체되어 있는 걸 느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우리 손민석 지사장님께서는 또 이 방송 사역을 통해서 최근 교계나 교회의 어떤 변화를 좀 느끼시나요?
네, 저 말고도 성도분들이나 목회자분들이나 다 느끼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방송 사역의 변화를 봤을 때, 특별히 이제 방송 사역이라고 했을 때 보통 라디오하고 TV 매체로 나뉘고 인터넷 방송까지 나뉘지만, 저희가 그전에는 변화가 거의 없었어요. 없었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근데 아시다시피 코로나 환경에 이제 교회들이 다 동시에 들어가면서 이 온라인 예배라는 게 생기고, 그러면서 이제 미디어 사역에 대한 중요성들이 아무래도 부각이 됐었죠. 그래서 그전에는 저희 같은 경우 방송사가 존재를 하고 라디오나 TV 방송 존재를 하고 교회라든지 선교기관이 이 플랫폼을 통해서 사역을 소개하고 이런 주도적인 역할들을 방송국들이 해왔다면, 이제는 온라인상에서 모두가 동등하게 어떤 채널을 갖게 됐잖아요.
네네. 네네.
뭐 유튜브라든지 다른 SNS를 통해서. 그래서 이제는 그런 종속 관계가 아니라 자체적으로 채널도 운영을 하고 이런 활동들이 교회들이 활발해지면서 이제 미디어 전문가들을 찾는 교회들도 많아지고, 그리고 또 사역의 방향도 그쪽으로 좀 변화하고 이런 추세들을 굉장히 많이 느꼈습니다. 네.
우리가 팬데믹을 거치면서 아무래도 대면 예배보다는 또 미디어를 사용한 예배가 많아지다 보니까 그쪽 미디어 사역이 더 활발해지고 왕성해졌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나눌 주제가 미주 한인교회의 현재와 미래거든요. 좀 주제가 광범위한 감이 좀 있습니다.
예.
네. 그 중에서 오늘 몇 가지만 좀 짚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가 지금 교회와 교인 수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좀 현장에서 느끼시나요?
그 소위 말해서 큰 교회라는 곳이 있잖아요. 이제 이름만 대면 아는 그런 거길 가면은 잘 모르겠어요.
네네.
그 전에도 그 정도 모였던 것 같고. 근데 이제 조금 시선 돌려서 좀 <clears throat> 규모가 작은 교회를 가면은 그것이 많이 느껴져요. 특별히 이제 성도수가 이제 20명, 30명 되는 교회 같은 경우는 고령화가 돼가지고 이제 젊은 친구들이 얼마 없던가 아예 없기도 하고요. 근데 대형 교회가 그러면 그렇게 보면은 대형 교회는 뭐 괜찮냐, 뭐 괜찮은 데도 있지만 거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예전에 비해서 많이 없어지고, 20년 전에 비해서 어느 교회는 청년부 수가 한 반 이상이 뭐, 3분의 2 정도가 줄어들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었, 그 소식도 듣고, 실제로 얘기해 보면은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요. 네, 그런 거 볼 때 많이 줄어들었고 앞으로 더 줄어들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상황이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교회 수도 줄어들고 또 교인 수도 줄어드는데 지금 우리 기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고령화 현상으로 인해서 젊은 세대가 더 급격하게 줄었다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성도 수가 줄고 또 다음 세대가 주는 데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이유가 있다고 보십니까?
네, 박 기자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고령화 문제라든지 고령화로 인한 자연 감소나 그 다음에 이민자 감소, 유학생 감소 이런 사회 외부적인 요인들은 모두가 아시다시피 지속적으로 교회 인구 감소에 영향을 미쳤다고 보는 시각이 이제 가장 크고요. 또 다른 사회나 문화적 원인으로 개인주의가 이제 많아지고 탈종교화가 늘어나면서 우리가 지난번에 통계를 보면서 이런 SBNR, Spiritual but not Religious 이런 용어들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라든지 단체에 소속되어 있진 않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영성이나 영성을 가진 신앙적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다.
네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젊은 층을 중심으로 좀 증가를 하고 있고, 또 이제 목사님들 만나면서 프로그램 제작하며 들은 얘기들 중에서는 이제 코로나를 거치면서 이제 많이 교회에 나오시는 분 줄었는데, 그때 당시에 소위 문화적 크리스찬이라고 불리는 그러니까 선데이 크리스찬 같은 그런 분들이 좀 소위 거품이 거쳐졌다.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100%로 회복하지 못했지만 교회 재정이라든지 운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달라진 게 없다. 이런 부분들도 좀 볼 수가 있고요. 통계가 요즘에 이제 많이 나오잖아요. 미주 한인교회 통계 저희 회사에서도 했었지만 그런 통계 자료를 봐도 코로나 이후에 급격하게 이제 변화됐던 이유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온라인 예배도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아무래도 온라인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오프라인이 재개됐지만 익숙한 환경에 계속 가면서 가나안 성도들도 늘어나게 되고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내부적인 요인을 조금 들자면 교회별로 이렇게 만나보면은 다들 이제 목회자 수급의 어려움을 겪잖아요. 특히 교육부 EM 사역자 문제는 정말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닌데 그런 교육을 시킬 수 있는 목회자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다음 세대들이 교회 안에 성장하지 못하고 이탈하고 어느 한 교회로 쏠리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또 교회 내부적인 요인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지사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좀 동의가 되는 부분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우선 사회 전반적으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고, 그러니까 그 현상이 교회 안에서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퍼져 있는 아까 말씀해 주신 개인주의 성향도 무시 못하는 것 같고, 또 코로나 기간을 거치면서 선데이 크리스찬들이 많이 거쳐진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교회에서는 재정이라든가 운영하는 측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근데 이거는 조금 반론도 있을 수 있는데요. 조금 규모 중대형 교회 이야기인 것 같아요. 아까 기자님도 다녀보시면서 소형 교회 같은 경우는 정말 원래도 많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차이가 이제 날 수가 있지만 어느 정도 규모가 있었던 교회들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큰 위기가 없었다면은 많이 회복됐다라는 게 이제 중론입니다.
아, 네.
목사님들께서 만나뵀을 때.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목회자 수급도 사실 쉽지 않은 상황인데 또 EM 쪽에서는 목회자를 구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상황들을 돌아보니까요.
네, 네.
네, 그런 요인들을 지금 뽑아주셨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가 어떤 본질적인 사명보다는 생존과 또 유지에 더 집중을 하는 경향이 있지 않나, 요즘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일단은 교회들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의지가 있어야 보고요. 제가 볼 때는 좀 그 부분이 좀 아쉽다고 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거의 많은 교회들이, 대부분의 교회들이 이제 연령대가 많이 높습니다. 60대가 청년이라고 할 정도로 그렇기도 하고요.
네네.
제가 갔던 교회는 이제 최고령자가 이제 95세, 6세 뭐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 교회는 청년들이 한두 명 정도밖에 없어요. 그 정도로 이제 되는데, 아마 이제 15년쯤 거슬러 올라가는데, 이제 제가 이제 Silent Exodus라고 들어봤을 겁니다. 저는 그 용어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엑소더스라는 표현이 저는 잘못됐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네.
교회에서. 왜 그런가 하면 엑소더스는 예배 드릴 수 있는 곳으로 가는 게 엑소더스거든요. 근데 교회에서 Silent Exodus라면 우리 교회는 예배 드리는 곳이 아니라고 고백하는 거거든요.
아.
근데 거기는 우리 교회 오지 마시오라는 거예요.
네네.
돼요. 근데 용어 정리가 escape라든가 이제 disconnect으로 바꿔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 escape로 얘기를 할게요. Silent escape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이제 젊은 친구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아.
아까 얘기한 그 교회도 마찬가지고, 없어진 이유 중에는 이제 이민자 감소도 있고 결혼해서 어디 가고 이제 한국 돌아가고 이런 것도 있지만, 청년 담당 목회자들이 이제 어떤 그들의 마인드가 담임 목사를 갈기 위한 어떤,
징검다리.
그렇죠, 거쳐가는 곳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재는 그 성도들이 주어진 그 청년들이 그들의 주어진 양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청년들한테 이제 와닿잖아요. 우리 목사님은 우리한테 별로 이렇게 신경을 안 써줘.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회 다닐 수 있는 그런 게 많이 약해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교인 수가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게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민사회가 이제 1903년부터 이제 한인 교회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120년이 지나면서 언제부턴가 이제 그런 현상이 교회를 가야 돼.
그쵸.
예.
이민 와가지고 교회 안 가면 어떡해? 교회 가면 다 교회 가야 사람을 만나고 이제 이런 얘기가 많았어요. 어느 순간에 그게 없어졌습니다. 요즘 교회 이민 와서 교회를 가야지 뭐 하는 거야 이런 소리를 요즘 없어졌어요. 들어보셨어요? 근래 4, 5년 사이에 없었죠.
최근에는 좀, 예.
왜 그러면 이민 사회 역시 교회가 아니어도 할 수 있는 그 교회의 대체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주일 오전에 교회를 가야 김치를 먹고,
<laughs>
김치를 먹는 거는 중소형 교회 같은, 아니, 그 중소형 도시 있잖아요. 저 타주에 어떤 저기 예를 들면은 저기 켄터키의 어느 동네, 그 다음에 이제 저쪽 이름 아이다호의 어느 동네, 요런 동네가 아닌 이상은 김치를 굳이 교회 가서 안 먹어도 뭐 미국 마켓에서도 김치를 파니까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된 그런 사회이기 때문에 굳이 교회를 안 가더라도 우리 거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 다음에 인터넷이 워낙에 발달해가지고 그 대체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안 가더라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사회가 돼가지고 그런 영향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 그거의 순기능이 뭐냐면은 진짜 교인들만 남는 그런 현상이 이제 우리가 그런 결과물도 받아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저는 어떤 면에서는 저는 긍정적이라고 보고요. 좀 아쉬운 점은 사라진 교인들에 대해서 교회가 어떻게 할 거냐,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다음에 있는 교인들에 대해서 교회가 얼마나 그들에게 영적인 양식을 얼마나 채워주시느냐, 그것이 이제 교회가 해야 될 길이라고 저는 생각이 합니다.
예전보다는 이민자 수가 많이 감소했기 때문에 교인 수도 당연히 줄어드는 건 당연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또 청년을 담당하는 목회자분들이 좀 아무래도 대형 교회나 아니면 자신의 담임 목회를 하기 위해서 거쳐가는 과정 중에 있다 보니까 또 신경을 많이 못 쓰는 부분도 있지 않나, 그래서 청년 목회가 좀 약하지 않나, 이런 부분도 좀 짚어주셨고요.
예, 예,
네, 그리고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이 많은데 우리 기자님께서는 또 다른 포인트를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거품이 많이 거쳐지다 보니까 남아있는 성도들의 그 신앙이랄까 믿음 생활이랄까 그런 것의 순전도가 좀 올라가는 그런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 않나 이렇게 짚어주셨습니다.
예, 예,
네, 그렇다면 나머지 이 거품에 의해서 거쳐진 그 교인들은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짚어봐야겠다, 생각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좋은 부분을 짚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계속해서 이 고령화 현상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이 프레스티지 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지난번에 설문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를 봤더니 우리 미주 한인 교회의 성도들의 60.7%가 65세가 넘는 시니어분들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결과에는요, 대형 교회가 포함되어 있어서 그렇지 사실 중소형 교회로 가면은 숫자가 거의 80% 이상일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좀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교회와 이런 교인수 감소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목회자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교회 부흥이나 이런 목회적 전략은 잘 모르겠는데요. 현장에서 이제 목사님들하고 만나고 그리고 최근 조사나 연구 결과 같은 것들에 따르면 이런 감소에 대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전략들이 나왔는데요. 아마 여기 다 아시겠지만 소그룹 부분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도 이제 한국의 목회 데이터 연구소랑 협력해서 세미나도 개최하고 이제 통계조사도 실시했는데요. 당시에 그때 미국에 오셨던 그 목회 데이터 연구소 지용근 대표님께서 이제 소그룹에 대해서 많은 사례들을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교회 사역하고 성도들의 삶을 묶는 그런 관계들이, 친밀한 관계들이 이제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교회가 리더십을 형성하게 되고 또 그런 소그룹들이 각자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을 하면서 지역사회에 영향을 끼치고 그러면 성도들의 기존 교인들이 유출되지 않고 다 남아서 성장하고 청년들도 끌어들이고 세대별로도 분류하고 이런 작업들이 이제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좋은 사례들이 많이 이제 배출되고 있다. 그 소그룹 부분을 가장 많이 봤었는데요. 이게 이제 사실 일반적으로 저희가 그때 당시에 제가 기억나는 부분이 세미나를 했을 때 목사님 질문을 많이 하셨어요. 우리가 기존의 소그룹이라는 게 예전에 사실 구역 모임 같은 것도 소그룹이고 그다음에 교회 무슨 모임 같은 소그룹이었는데 기다리고 투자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교회가 부족하지 않았나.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동호회 같은 느낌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사역 같은 느낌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을 특정화하고 어떤 통계라든지 이런 자료들을 좀 활용해서 연령대 그룹이라든지 취미 그룹이라든지 이렇게 딱 세미나 묶어서 이거를 굉장히 발전시켜 주면서 이분들이 자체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해야 된다라는 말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얼마나 하셨어요? 라고 봤을 때 1년 정도 해봤는데 안 됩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그때 당시 만들면은 잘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지만 사실상 만들어서 금방 소멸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관리를 잘 하듯이 교회에서도 계속 애정을 갖고 이 부분에 대해서 시간을 갖고 기울여 준다면 좋은 그런 열매들이 나올 수 있지 않나라는 게 이제 일반적으로 보는 의견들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소그룹 위주의 그런 것들이 어떤 교인 감소의 전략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네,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저는 굉장히 동의하면서 들었습니다.
네.
제가 진행하는 인터뷰 프로그램에 얼마 전에 나오신 분도 교회 처음 나와서 적응하기가 어렵잖아요.
네.
교회가 너무 낯설고 힘든데 그럴 때 지금 말씀해주신 그 소그룹 사역 활동을 통해서 교회에 정착하게 되고 자신의 신앙이 성장하게 되고 자신의 삶을 나누다 보니까 이 이민 생활이 즐거워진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그 가정이 정말 행복함을 누리고 또 좋은 건 나누고 싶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교회로 invite하게 되는 그런 선순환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요즘은 또 이 소그룹 사역에 관련된 세미나들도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우리 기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어, 무엇보다 그런 것, 그 생각은 갖고 있어야 된다고 봐요. 이제 교회가 아무리 줄어들어, 그 겉모습이, 겉으로 보는 모습이잖아요. 모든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잖아요. 하나님의 교회가 흔들린다는 것은 굉장히 넌센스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막 흔들리고 교회가 사라지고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걸 우리 갖고 있어야 되고요. 다만 건물 개념의 교회들은 많이 사라지겠죠. 그런 걸 봐야지. 교회가 이제 건물이 아니라 이제 성도들이잖아요. 그런 개념을 보면은 교회가 이제 흔들리고 없어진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이제 우리가 이제 살다 보니까 우리가 모임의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갖고 가야 되는데, 어, 어, 그, 그런 거를 볼 때는 참, 어떨 때는 참 암울하고, 어떨 때는 좀 비참함을 느끼기도 하고, 그렇죠. 팬데믹 때 사라진 교회들 중에는 이제 온라인 시스템을 사용할 수도 없고, 그런 환경에 있는 교회들, 그 다음에 미국 교회 안에서 이제 렌트해서 들어간 교회들 중에는 미국 교회가 문을 닫기 때문에 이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그 중에 대부분이 이제 독립적으로 집에서 온라인 예배를 한다든가 그런 걸 할 수 있는 그 여력도 없고, 그런 교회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네네.
그리고 저는 예전에 어느 인터뷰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진짜 없어져야 될, 그 중에서는 진짜 없어져야 될 교회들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사칭을 한다고 좀 심하게 얘기하자면은, 진짜 교회 간판만 붙여놓고 들어가 보면은 이제 교인들을 이제 영적인 양식을 주기보다는 어떤 여기 내가 왜 왔을까, 이거 들으려고 왔나, 이럴 바에는 집에서 무슨 재밌는 거 보는 게 낫겠다, 이런 마음이 들 수 있는 그런 식의 교회 운영, 이런 교회들이 사라졌다면은 그거는 굉장히 저는 반갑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지금 주어진 거에서 지금 다들 숙제인데 특별히 이제 해야 될 대책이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가장 근본적인 거, 가장 본질적인 거는 얼마나 이제 교인들을 위해서, 얼마나 그 사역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느냐, 얼마나 말씀 보고 기도해 나가느냐, 얼마나 이제 교회 리더들이 모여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나아가느냐, 그거를 점검하는 것이 먼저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교회 상황별로 맞는 것이 있습니다. 70대, 80대 분들이 모여있는 교회에서 20, 30대 사역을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에 맞는 상황에 맞는 이제 사역을 잘 고안해낸다면은 좀 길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미국 와서 20년 전이나 10년 전이나 제가 보면서 이제 아쉬운 거는 미국 땅에 굉장히 많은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찬양만 보더라도 성경 공부만 보더라도 다들 한국에서 가져온 자료들을 씁니다. 근데 그 자료들에 있는 저자들이 원저자는 미국에 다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찬양만 하더라도 우리가 부르는 예를 들면 웨이메이커 같은 경우도 미국 교회에서 다 부르고 있는 거 한국 가서 번역돼서 왔거든요. 여기는 왜 그걸 할 수 있는 분들이 없을까? 충분히 역량이 있는 분들이 많은데 그 활용을 왜 제대로 안 할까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준비하고 생각을 좀 바꿔서 간다면은 좀 어제보다는 좀 나은 오늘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지금 시대가 빠르게 변화가고 있잖아요. 시대가 빠르게 변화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각 교회가 그에 맞게끔 온라인적으로도 잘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겠고, 그리고 또 우리 박 기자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확실히 교회는 교회다워야 생존할 수 있겠구나.
그렇죠.
그래서 성도들에게 교회답게 교회에서 줄 수 있는 걸 제공해야지 교회로서 살아남을 수 있겠구나.
그렇죠.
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 교회마다 가지고 있는 역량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색깔이 다르잖아요. 그 교회에 맞는 칼라대로 사역을 잘 꾸려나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이 고령화 이슈에는 사실 다음 세대 이슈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다음 세대 이야기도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2세대들 또 3세대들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좀 궁금한데요. 이들의 신앙생활에 대한 자료가 있으시면 좀 나눠주시겠어요?
사실 저희가 저희 신문만 하더라도 거의 1세 중심의 이제 그런 컨텐츠들을 내기 때문에 2, 3세들에 대한 어떤 정확한 자료는 갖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제가 이제 쭉 목사님들, 그다음에 제 동료들, 친구들 중에서도 목사님들이 있고, 그다음에 저도 2001년, 2000년, 2001년부터 HYM이라고 남가주 청년연합회에서 이제 사역도 연합사역을 연합사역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접하게 된 것을 보면은 다음 세대에 대해서 현 세대들이 너무 안일하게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은 저희가 이제 집회를 할 때마다, 저는 한어권 청년연합 집회에 올 때마다 부모님, 어떤 분들은 우리 애들이 한국말을 못하는데 하는 것부터 나와요. 저는 물론 이제 지금 남가주 이제 캘리포니아가 이렇게 될지는 몰랐겠죠. 한국이 이렇게 발전할지 몰라가지고 다음 세대에 대해서 한글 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에 대한 그런 어떤 준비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가 그런 이렇게 세계 10위 안에 드는 경제 대국이 되지 않았더라면은 지금도 이제 다 영어하기, 이미 한인사회, 한인교회들은 영어권으로 완전히 됐겠죠. 하지만 지금은 이제 교류도 많고 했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큰 주 같은 경우, 한인들이 많이 사는 주 같은 경우는 한인 사역을 겸해서 가야 되고요. 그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손댈 게 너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회에서는 이제 2세들에 대해서 많이 이제 혜택을 줍니다. 특별히 영어권에 대해서요. 한어권 청년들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이유는 그들은 이미 그들은 한국에서 왔고, 그들이 유학 생활이 끝나고 아니면 주재 생활 끝나면은 이제 한국을 돌아가기 때문에 그들에 대해서는 이렇다 어떤 거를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마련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유일하게 하는 데는 작은 교회 같은 경우는 뭘 따질 거 없으니까 한 사람이 절실하니까 뭐 하루 하루 왔다 가더라도 신경을 써주는데, 어느 정도 규모가 된 교회, 그 다음에 EM이 활성화되는 교회 같은 경우는 좀 그건 아닌 것 같고요. 근데 그들의 열매를 보면요, 좀 많이 아쉽습니다. 2세 교회, 2세들만의 교회, 영어권이란 교회들이 생각해보면 얼마 없어요.
제가 2000년에 미국에 왔는데 2000년부터 지금까지 이제 각 교회들은 2세를 위해서 뭘 준비를 많이 했는데 그들이 독립해서 나가서 만든 교회들은 한 10개 정도 있을까 말까? 제 통계가 틀릴 수 있겠, 이거는 정확한 통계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제가 얘기한 게 틀릴 수도 있겠지만 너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영적인 투자를 한 거에 비해서 열매가 너무 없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교회들이 이제 교회 숫자들이 줄고 교인 숫자가 줄는 이유 중에 하나도 아마 그 중에 하나일 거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를 이제 해야 되는 거는 이제 3세, 4세들이 나올 텐데 그들이 부모들이 이제 신앙교육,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해야 될 신앙 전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교회에서 이제 같이 나아간다면은 우리가 이제 많이 고민한 거가 조금은 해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